안녕하십니까, 리곰TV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부식의 균열입니다. 자, 제가 월드 던전에 부식의 균열이라는 이 월드 던전이 있어요. 월드 던전이 있는데 두 개 서버 짬뽕으로 사냥을 하는 던전입니다. 그런데 이 던전은 특이하게 사망시 던전 시간 10분이 차감됩니다. 이게 4시간짜리 던전인가 그럴 건데 3시간짜리 던전인가? 근데 10분이 차감돼서 이제 저 자꾸 테스트한다 죽어서 이제 10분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상황은 제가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식의 던전이고, 이 던전을 눌러서 그 다음 부식의 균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입장하시면 25만원 주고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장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검성으로 딱 10만을 찍었거든요. 검성으로 10만을 찍었는데 검성으로는 지금 사냥이 안 됩니다. 얘가 뒤져요. 이 사냥을 이렇게 해보시면 물약을 다 빨고 해도 뒤지더라고요. 검성으로 하면은 사냥을 잠깐만 해볼게요. 사냥이 안 됩니다, 지금. 물약하고 풀 도핑을 다 하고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딱 10만 투력에서 올라왔습니다. 음식이 없네? 음식을 다 먹었네? 자, 음식 없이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검성으로 사냥을 하면 사냥 속도는 빨라요. 확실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데 견디질 못합니다. 이게 피가 쭉쭉 딸죠. 피가 쭉쭉 이게 한 마리는 견디는데 성공몹 겹쳐서 두 마리 정도 맞으면 견디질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냥하다가 죽으면 10분이 차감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죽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팔라딘으로 변경하고 사냥을 해도 물약을 계속 먹게 되거든요. 물약을 다 먹게 되면 죽습니다. 물약 소모가 돼요. 물약 소모 없이 사냥은 불가능하고 물약을 봤을 때 1시간 정도 팔라딘을 했을 때 견디더라고요. 근데 검성은 이렇게 눈팅을 안 하면 견딜 수가 없다. 죽는다. 그리고 저는 1대1 사냥의 최고 특화된 전투방패죠. 전투방패인데도 이렇게 된다면 다른 클래스는 더 힘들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검성으로 1대1 해가지고 이렇게는 사냥이 되는데 이렇게 좀 뭐 성공몹이 몇 명 몰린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눈팅을 하고 사냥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팔라딘으로 변경하고 사냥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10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헌터도 안 돼요. 근데 팔라딘으로 변경하면 투력이 99만이야. 그래서 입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검성으로 입장해서 그러니까 입장을 한 다음에 팔라딘으로 바꿔서 사냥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냥을 하시면 되고, 확실히 팔라딘이 몸빵이 좋기 때문에 잘 견딥니다. 그런데 사냥 속도는 확실히 느립니다. 확실히 느려. 확실히 느리기 때문에 그런데 안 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냥을 뭐 팔라딘으로 사실 딱 전투력 10만은 딱 여기서만 이렇게 사냥을 못해. 이 앞에 가면 막 궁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막 궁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얘네들이 몹이 또 많이 몰려있고 하기 때문에 좀 셉니다. 세서 좀 힘들어. 그리고 얘 사냥 같은 경우에는 사냥 효율, 그러니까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잡으면 150만 정도 주더라고요. 150만? 잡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별로 경험치 효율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스펙이 더 올라서 사냥 속도가 올라간다면 효율이 좀 더 나올 테지만 그전에는 효율이 더 안 좋습니다. 차라리 타락한 미궁 광역 사냥하거나 7층 단위 사냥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훨씬 빠르고, 그리고 가르바나 지하수로 3층도 그게 경험치도 그게 100만 이상이기 때문에 거기 더 빨리 잡거든요. 안전하고 좀 약하니까 거기가 훨씬 경험치 효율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냥을 왜 하냐? 일단 일주일에 4시간 주니까 사냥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는 파밍의 목표가 여기 보면은 일단 전설 무기 줍니다. 얘네들 전설 장비나 전설 무기, 뭐 영웅은 당연히 주는 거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부식된 균열석이라고 있어요. 부식된 균열석이라고 있는데 요게 무슨 재료냐면은 이제 90레벨 스킬 제작 재료입니다. 근데 이거 잘 안 나와. 이게 몬스터가 전부 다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특정 몇몇 반만 나오거든요. 반 유닛 반, 그러니까 여기 몬스터 반만 나오기 때문에 이게 200개나 모아야 되는데 잘 안 나옵니다. 풀 사냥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 전투력 10만으로는 한두 개 먹을까 말까 할 것 같아요. 이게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이거 파밍이 목표고, 또 거기 이상으로는 요거 말고 또 파밍에 적합한 게 여기 보시면 이게 뭐 특수한 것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부식의 균열 요 한 층밖에 없어요. 여기는 4조 한 층밖에 없는데 여기 그 숭배자에 보시면 피해 각인 숭배자. 근데 여기는 좀 빡세. 일로 못 갑니다. 갈라진 파괴자의 상징 좌가 나옵니다. 좌. 요게 그 파괴자의 상징 만드는 재료인데, 근데 얘는 좀 싸요. 싹 260다이아, 월드 거래소에 260다이아 정도밖에 안 합니다. 월드 거래소 여기 소모품 보시면은 여기 좌 있죠. 얘는 좀 잘 나오나봐. 그리고 애들 별 필요가 없나봐. 그래서 260다이아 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굳이 쟤를 잡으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 그냥 부식의 균열석 모으는 사냥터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 영웅 아이템도 아이사? 지금 잡는 게 아이사 뭐 이런 걸 주거든요. 근데 검가시 망토를 주긴 주는데 뭐 아이사 단계의 영웅템을 주고 오페르타 페르녹스 뭐 이런 거 주는데 전설 무기 주는 거는 괜찮아. 이거는 한번 노릴 만한데 뭐 잘 나오겠냐마는 나머지는 크게 뭐 메리트가 없어요. 검은 오르 준다는 거 그거? 근데 검은 오르는 딴 데 파밍하는 게 더 빠르고 아이템적인 메리트는 부식의 균열밖에 없다. 요렇게 생각되고요. 그리고 경험치적인 메리트도 별로 없다. 요렇게 생각됩니다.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어. 그냥 그 90레벨 스킬을 배우기 위해 부식의 균열 파밍 사냥하는 거죠. 다른 사냥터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갈라진 파괴 상징 우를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거 보시면 자가 나온다 했죠. 260. 근데 우가 졸라 비싸. 우가. 그 우가 어디서 나오냐 제가 봤는데 길드 보스가 줍니다. 자, 길드 보스가 90레벨 길드 보스를 잡았을 때 얘가 줍니다. 그런데 지금 최고 꿀이 1인 단일 길드로 혼자 90레벨 보스까지 독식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독식하고 있는데, 독식하면은 거의 그 찬란한 생명의 핵 최소 10몇 개 이상 먹고, 그 다음에 추가로 뭐 잡템 뭐 그 다음 무기 강화석 뭐 찬란한 핵 이런 거 생각했을 때 한 최소 일주일에 4, 5천 다이아는 그냥 벌리는 것 같습니다. 혼자 했을 때. 그게 지금 제일 꿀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씩 저런 거 상징 같은 거 나오면 지금 5만 다이아에 올려져 있죠. 근데 5만 다이아에 누가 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몇만 다이아는 충분히 값어치를 할 거기 때문에 길드 보스가 짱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식의 균열은 뭐 생각마치 그렇게 좋은 던전은 아니다. 요건 좀 제가 봤을 때는 부식의 균열석을 너무 헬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그 외에 그 외의 컨텐츠가 좀 더 좋았으면 좀 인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경험치를 좀 많이 주던가, 지금 중요한 건 좀 경험치인 거기 때문에 경험치를 많이 주던가 아니면 이제 그 승급서를 좀 승급서를 장인을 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승급서를 안 줘요. 이게 좀 에러가 아닌가. 자, 이번 영상은 거의 여기까지고요. 금방 끝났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아마 요거는 부식의 균열은 조금 더 패치가 되고 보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리곰TV였습니다.